안녕하세요, 빙빨입니다. 이제 이름을 바꾸게 되었네요. 이제 빙빨입니다. 빙빨, 빙빨. 알았죠? 빙빨입니다. 진짜로 빙빨. 네. 이제 빙빨인 경험으로 이제 뭐를 해볼게요. 네, 마크에 들어왔는데요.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거를 만들어 볼게요.
같이 해봐.
자, 제가 신기한 command를 만들고 올게요. 네, 스킨 버그가 있네요. 이거 저희 동생 스킨인데, 스킨 버그가 있네요. 이쪽에서 볼 때는 이렇게 있는데, 스킨 버그가 있네요.
또 스킨이 있는데.
아, 스킨 버그.
스킨 또 있는데. 여러 색깔 스킨.
니 그거, 다운로드 받았지.
내가 만들 수는 없지, 이거. 아, 진짜. 좀비로 할까?
아, 이쪽에서
얘로 할까? 뭐야, 얘는 이상해. 근데 왜 다.
한번 실험 해볼게요.
Creeper.
손,
이따가 creeper 올걸? 내가 creeper로 분장했지.
아, 2, 3 점프, 4 점프,
맞다.
그리고 4, 9.
누구게? 이름 안 보이게. 아. 아니, 왜 봐? 이름 안 보이게 할 거야.
Creeper 같지 않은데?
이름 바꿀 거야, 진짜. 어?
Creeper 같지 않아.
이름 안 보이게 바꿀 거야.
점프, 그리고 D,
마크, 코로나도 있나?
이쪽에 뭐 하려면 쪽에서 잠깐만요. 인터넷 보고 올게요. 네, 커맨드 블록 아니 그거 I 첫 번째가 완성됐네요. 네, I 첫 번째. 자, 두 번째도 준비하고 세 번째도 준비하고 네 번째도 준비하겠습니다. 예. 와. 어? 아? 왜 자꾸 동생 스킨이 되지? 왜 자꾸? 어쨌든 한번 볼게요. 자, 둔, 둔 없어지고. 우와, 커졌습니다. 갑자기 커졌습니다. 1화가 제작되었습니다. 우와. 이상 빙빨이었고요. 야, 자, 이제 영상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끝!
아니,
뭐 할 줄 알았지? 또 합니다. 또. 오. 야, 니 들어올 거야? 방송에? 네, 이거 만드는데 몇 시간 걸릴게요. 1시간 걸렸습니다. 예, 1시간 걸렸어요, 이거. 한번 다시 할게요.
진짜네.
어, 잠깐만요.
형아도 귀엽네.
나 한번 니 볼까? 나 내 스킨이야? 어, 스티브인데?
나는 이건데? 왜 그래?
잠깐만요. 더? 이제부터.
가댕줘야 돼.
아니, 부시지 마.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하냐고, 진짜. 아무것도 하지 마, 됐어, 너.
안 만들릴 때 나갈게.
응, 나가라.
네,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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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쪽으로 와야 돼, 나한테. 나한테 와야 되거든.
이상해.
아이야, 아이. 한 아이.
안 보고 싶어. 바보 같아.
아니, 이거 커맨드 블록, 아니, 이거 만드는데 1시간 동안. 아니, 너 뭐하냐.
버그. 버그.
커맨드 블록 버그 아니거든.
버그.
버그 아니라고, 임마.
버그. 버그.
니가 텍스처 한 거잖아.
형아 서버는 아니고.
아!
형아 서버인데.
니 때문에 버그 걸렸잖아, 임마! 버그.
버그 아니잖아.
버그. 버그.
아. <laughs>
나 역쪽 안에 들어. 어? 안 들어가지. 니 때문에 버그 걸렸잖아. 아, 진짜 이거 뭐냐.
이상해 커맨드 블록. 아크릴 블록.
네, 빙빨로 바꿨으니까요. 이제 실제 영상 드디어 올립니다.
버그.
근데
내일.
매일은 아니고 주말 때 업로드예요, 그거는. 네. 좀 부끄러운데, 네. 저번에 그거 공룡알, 아, 그거 공룡.
나 왕 아니잖아. 빨리 왕 해서 커맨드 블록.
아니! 공룡 알 그거 그쪽에서 얼굴 공개됐으니까, 얼굴 공개 그냥 할게요.
와, 신기해.
구독자가 빨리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버그.
<clears throat> 먹방도 하고 유형은 엄마가 안 된다 그래서 그거는 안 하고,
버그, 버그, 버그. 형아, 버그, 버그, 버그. 버그, 형아, 이것 봐봐, 이거.
네.
뭐야, 이거.
그거? 버그 아닌데? 그게 끝인데?
뭐야, 이게. 너무 작아. 이따가 큰 걸로 만들어서. 나 실례 한 번만.
아! 니 때문에 이렇게 했잖아.
해봐.
이렇게 됐잖아.
아, 일치네. 오늘.
뭐야?
<laughs> 뭐야 이거. 해봐 한 번만. 또 한 번만 해봐. 아, 떴다. 떴어, 떴어. 떴어, 떴어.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아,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아니. 아니, 야, 하지 마.
뭐야, <laughs> 호박이 안 됐어.
아니, 야, 너 하지 마라, 이거.
버그, 버그.
아니, 녹동 안 된다고, 그럼. 니 하면 안 된다. 핫, 핫, 오, 핫, 오. 자, 여러분들, 안녕!
뭐야, 이거.
안녕! 끝! 진짜로 끝! 진짜로 끝!